행큐브.
뭐 내일 알바 가서 충전하면 되겠지. 드르렁 쿨쿨. 1일. <clears throat> 어. 왜인지 주변에서 웅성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린다. 아, 뭐야? 이 시간에 우리 집에 찾아올 사람이 누가 있다고? 어? 어라? 눈앞에 모르는 천장이 있다.
아, 정신이 드셨군요.
이보세요, 의사 양반. 네? 의사 가운을 입고 나이는 30 중반 정도로 보이는 어떤 남자가 내 옆에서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말을 건네왔다. 아, 뭐요? 여기가 어디죠?
병원입니다.
아,
행큐브.
어, 너 참 예쁘구나. 나랑, 아, 아니야.
행큐브.
주변에 물어볼 사람도 없어. 병실에는 그저 나 혼자 덩그러니 있을 뿐이다. 아, 엥, 엥, 여러분들 하트 프로텍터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진짜 모르겠다. 내가 자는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 구글 플레이가 켜졌었어. 네가 자는 사이에. 아주 큰일이 날 뻔했다고. 방송이 망할 뻔했어.
행큐브.
좀 진정되려고 하다가 갑자기 또 다른 생각이 들었다. 아, 혹시 핸드폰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핸드폰을 두고 와서.
아, 그런가요? <laughs> 꼭 핸드폰 빌려주기 싫은 분들은 저한테 꼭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걱정하지 마세요. 처음 아니에요. 다른 여성분들도 보통 그렇게 반응하셨으니까 뭐. 네. 별로 상처받거나 그러진 않아요. 조금 이따가 공중전화도 써서 사장님한테 연락해야겠다.
행큐브.
아, 보호자를 해주신다고 해서 그렇게까지 제 걱정을 해주실 필요는 없는데.
아? 내 말을 들은 기현 씨의 몸이 순간 살짝 떨리더니 고개를 숙인 채 기현 씨는 입을 닫았다.
왜 제가 걱정하는 이유가 그저 보호자를 자처하는 데서 나오는 마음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그러면은 저한테 첫눈에 반하셨다라고 생각하는 게 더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아니, 그거는 조금 그렇잖아요. 네, 저 눈 뜨고서 완전 금사빠여야 돼요, 저? 아, 어때?
행튜브.
갑자기 울음을 보이는 기현 씨의 모습에 당황한 나는 계속 미안하다는 말을 반복하며 기현 씨의 기분을 풀어보려고 노력했지만 기현 씨는 쌓였던 슬픔이 많은 건지 울음을 그칠 생각이 없어 보인다. 아, 담배 끊을게요. 아, 이제 안 피울 테니까. 아, 네?
제가 지금 담배 때문에 우는 줄 알아요?
아이, 그럼 뭐 때문에 우는 건데요? 저도 울고 싶네요, 이제. <laughs> 아, 아니에요?
행튜브.
아, 병원 쪽으로 돌아가는 기현 씨를 따라가 보려고 하자.
조금 있다가 들어와요.
음? 아, 슬슬 막 여기 푹푹 찌고 요즘 여름이라서 날씨도 덥고 한데 저도 같이 들어가면 안 될까요?
냄새 나니까.
아, 그렇구나. 아, 아, 네. 뭐. 아, 인정. 인정. 죄송합니다. 아,
행튜브.
내 차례는 다다다 음인가? 다다다. 여러분, 다다다 재밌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분위기가 죄송해요.
행튜브.
기현이는 조금 전 나를 이끌기 위해 잡은 손을 병실에 도착해서도 계속 잡고 있다. 자연스럽게 손을 놓으려고 하니 오히려 꽉 잡혀버려서 아, 뭐, 아, 잡힌 것까진 괜찮은데 왜 자꾸 내 손을 만지작거리는 거야? 아, 손바닥을 손가락으로 톡톡 건지르고 문지르고. 아니, 얘는 남의 손을 왜 이렇게 만지작거려, 심쿵하게. 아, 심장이 좋지 않다고 그런 거?
싫어요?
질문을 질문으로 답하는 행동은 좋지 않아.
그래서 손 만지는 거 싫어요?
아, 뭐, 아니, 뭐, 그냥, 그거, 나, <laughs> 아니, 너, 아니, 어, 내가 싫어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건 기분 탓인 건가?
오빠가 싫어할 만한 행동이라면 안 할 거예요. 싫으면 싫다고 말해요.
아니, 뭐, 나는 금사빠는 아닌데, 뭐, 아, 뭐, 그럼 뭐.
행튜브.
오빠,
어, 어. 아니, <laughs> 싱크로율 무엇 안 봤는데 똑같이 대답했죠?
행튜브.
안 해주고. 아, 아니다. 아, 다 필요 없고 그냥. 너 대체 왜 내 옆에 있으려는 거야?
알면서 왜 물어봐요?
어? 내가 알고 있다고?
몇 번이나 말했잖아요. 오빠 좋아한다고요.
아,
좋아하니까 옆에 있으라는 거죠.
당신은 천사입니까? <laughs> 아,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는 거야?
오빠가 좋아서요.
단호박이네? <laughs> 아니, 완전, 완전, 진짜, 현실에 이런 분 계시나요? <laughs> 저한테 연락 좀 해주시겠어요? <laughs>
행튜브.
기현이가 얼굴을 가까이 들이민다. 당황한 나는 아무런 반응도 하지 못한 채 그대로 굳어버렸다.
오빠 얼굴 되게 빨간데.
아,
부끄러워요?
아니, 뭐, 별로 부끄럽지는 않는데, 뭐, 그냥, 그냥, 사실 부끄러워. 영상은 재밌게 봐주셨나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